정말? 정말 곤란하오. 아직 수습인 델타 혼자서 들어가야 한다니 말이오. 아니 근데 수습궤도 닌자라고 썼어도 그냥 정의궤도단에 나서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또 왜? 그게 무슨 소리요 그대? 우리 모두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약속하지 않았소. 한 번 정의궤도단은 영원한 정의궤도단. 한 적 없어 그런가? 아무튼 여러 가지 이름을 써가며 활동하는 것은 궤도의 수칙에 벗어나는 행동이요. 수습궤도 닌자 이름으로 정의궤도단이 나설 수는 없소. 이런 수칙이 있었다는 건 처음 알았네. <laughs> 그냥 예고장 보내놓고 안 가는 거는? 델타는 한 번도 궤도 활동을 한 적 없으니까 그냥 장난인 줄 알고 넘어가지 않을까? 궤도가 되기 위한 제 마음을 장난으로 넘길 순 없습니다. 하겠다고 한 이상 해내고 싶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어. 정식 정의궤도단이 나설 수밖에. 어떻게 할 건데? 우리도 예고장을 보내는 거요. 그리고 최대한 나서지 말고 뒤에서 델타를 도와주는 것이요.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델타 왜 그래? 저 혼자서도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믿고 맡겨주시지 말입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성장 속도긴 했어만. 자신 있어, 델타? 테스트는 모두 완료하였고 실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닌자는 그림자 속의 존재입니다. 혼자 움직일 수 있도록 더 효율이 좋습니다. 자신 있지 말입니다. 알겠소. 이번 궤도 활동은 델타에게 맡기겠소. 궤도 닌자와 정의 궤도단의 이름을 걸고 잘 부탁드리겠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준비할 것들이 많아 먼저 일어나 보겠지 말입니다. 엥? 델타가 나뭇잎 하나를 남기고는 사라졌다. 진짜 혼자만 해도 괜찮은 거야? 그럴 리가 있겠소. 자만은 실수를 낳고 실수는 실패를 낳소. 그리고 난 델타에게 실패를 안겨주고 싶지 않소. 정의궤도단 출동이요. 단 델타에게 들키지 않도록 은밀하게 말이오. 좋습니다. 아, 미란다? 친구가 들어갔으니 이 미란다는 이번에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소만. 하지만. 그래, 무리하지마 미란다. 이번에 걸리면 시말서 정도로 안 끝날걸? 알겠습니다. 궤도경찰 미란다 이번 작전에서는 경찰 미란다로 참여하겠습니다. 오! 그러면 완전 든든하지. 미리 다른 경찰들의 위치도 알려주고 혹시나 걸리면 시간도 좀 끌어주고. 잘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럼 다들 시작하시오. 팬텀은 다급하게 예고장을 작성했고 우리는 팬텀의 신호에 따라 예고장으로 비행기를 접어 창문 틈으로 던지기 시작했다. 몇 개나 던져? 진짜로 델타가 우리보다 나을 수도? 적어도 예고장 보내는 것만큼은 델타 쪽이 훨씬 나아. 들어갔어. 자, 우리도 준비를 하러 기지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 그런데 위대하신 괴도 팬텀님, 맞춤법 검사기는 돌렸어? 정의궤도단도 예고장을 보냈던데. 미란다는 안 가봐도 되나요? 저는 빠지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폴리에게 잡히면 심할서 쓰는 걸로 끝나지 않을 거라 했습니다. 현명했네요. 그런데 혹시 수습궤도 닌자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그건 왜 물어보십니까? 뭔가 예감이 안 좋아서요. 며칠 전 밤에 미란다가 없던 날 공원에서 신고가 엄청 들어왔었거든요. 검은 옷에 가면을 쓴 수상한 사람이 있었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예고장을 쓴 수수께도 닌자일 것 같아서요. 시민들에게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줬습니다. 정의로운 사람입니다. 라고 하기엔 그때 화약 냄새가 엄청 많이 났었거든요. 총이나 무기를 다루는 자라면 위험인물의 확률이 높아요. 괴도는 정의를 위해서 움직입니다. 정의궤도단의 행적으로 봤을 땐 그랬었죠. 하지만 수습궤도 닌자는 이번에 처음 들어보는걸요. 궤도를 사칭하는 못된 범죄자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해요. 아셨죠? 네. 응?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 델타가 무사히 가방을 훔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요. 되도록 델타, 경찰, 악한 자들과 마주치지 않고 말이요. 쉽지 않겠네. 그런데 그러려면 일단 델타를 먼저 찾아야 하지 않을까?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었어, 그대. 델타를 찾을 때까지는 따로 움직이는 게 좋겠어. 어떤 존재든 지나가면 흔적이 남기 마련이니 나는 델타 함정을 찾도록 하겠어. 그렇다면 결국 최종 목적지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난 가방에 있는 곳을 찾아볼게. 나는 들키면 안 되니까 숨어있을게. 경찰들의 위치와 동선을 확인해볼게. 그대는 나와 함께 다니는 게 좋겠어. 델타는 괴도 닌자인 만큼 흔적을 찾는 게 쉽지 않을 테니 말이오. 내가 대사를 치는 의미가 있나? 알겠어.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 퀀시는 구멍 안으로 들어갔고, 그대, 우리는 이쪽으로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소. 나와 팬텀은 반대 방향에 있는 구멍으로 기어갔다.
아, 저번에 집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델타에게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다. 천장에 숨어 움직이려 하였으나 이곳은 아파트였던 것이다. 이럴 때를 대비하여 은신용 천을 가져왔습니다. 뒤의 배경을 정확하게 스캔에 똑같이 보여주기 때문에 이 천을 앞에 두고 은신하면 아무도 저를 인식하지 못할 겁니다. 응? 다가오는 발소리를 들은 델타는 천을 들어 올렸고 천이 뒤의 벽과 같은 색과 무늬로 바뀌면서 델타의 모습이 감쪽같이 숨겨졌다.
다행히 아무도 없네. 하지만 매번 이렇게 했다가 범인을 놓쳐버리기 십상이었지. 말도 안 되지만 벽 안에 숨었을 수도 있은 거니깐 예를 들면 이렇게?
뭐야, 진짜 찾았어?
역시 벽이네. 이쪽도? 아휴, 혼자 있으니 별별 짓을 다 하게 되네. 마지막으로 여기도?
물컹?
응? 응? <laughs> 이상하네. 여기는 분명 벽인데 왜 이렇게 감촉이 좋지? 아무리 봐도 벽인데.
가슴을 만지고 있잖아, 이거.
요새 유행하는 인테리어 스타일인가? 신기하네. 키리, 혹시 수상한 사람이나 이상한 점은 없었나요? 네, 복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근데 말이죠. 여기 엄청 감촉이 좋은 벽이 있어요. 되게 물컹하고 말랑한 느낌이었는데 마음이 평온해진 느낌이었어요.
스트레스 볼이야?
그 벽만 그랬나요? 네, 여긴만. 어라? 조금 전까지 엄청 부드럽고 말랑했는데 다시 딱딱해졌어요. 재질이 바뀌는 벽 그런 건가요? 그거 사람이에요. 분명 괴도 닌자였을 거예요. 쫓아요. 네? 네? 하지만 아무도 없는데요? 계속 벽을 쳐보면서 찾아보세요. 저도 금방 합류할게요. 아, 알겠어요.
키리는 계속 벽을 짚으며 이동했고 델타는 그 소리에 맞춰 천을 든 채로 한 발짝씩 움직였다.